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제가 요즘에 가장 마음에 든 캐릭터? 요즘 치이카와에 미쳐 있다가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솔직히 얘보다 더 귀엽거든요. 이건 진짜 연습용 도안, 지금 말씀드리지만 연습용 도안, 도안 공개 영상이고요. 그 고양이로 전생한 아저씨라고 만화가 있는데 네코오지라고, 거기에서 고양이로 나오는 푼짱, 이 아저씨가 그 푼짱 안으로 영혼이 쇼르르르 들어오는 그런 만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건 연습용 도안입니다. 제가 갖고 싶은 피규어가 있거든요. 인형이. 요거 짠! 푼짱이 지금 다 잘 나오나요? 푼짱이가 지금 산리오랑 콜라보 해가지고 그 인형이 출시가 되었거든요. 근데 갖고 싶어가지고 만들어 버리자 해가지고, 근데 이제 만들기 전에 기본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니까 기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를 이제 기준 삼아 가지고 조금 더 보완을 해가지고 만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실도 집에 있는 그냥 있는 실, 리리아주 가지고 오래간만에 리리아주 사용해가지고 만들어 봤거든요. 이거 실들은 제가 <laughs> 요즘에 실 잘 구입 안 하는데 실을 구입을 했습니다. 조금 크게 만들려고. 아무튼 본격 자기만족 방송. 구독자님들이 뭐 원하시는 캐릭터 막 요즘에 댓글 달아주는데 거의 안 만들고 있어요. 나 원하는 거 만들 거다고 막. 한창 더웠잖아요. 여름에 더워가지고 솔직히 뭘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좀 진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찬바람이 또 솔솔 불어오니까 마구마구 창작 욕구가, 창작은 아니지, 따라하는 욕구가 막 마구마구마구 생겨가지고 요렇게 해 볼 겁니다. 얘는 꼬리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잘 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전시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뭐 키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키링으로 하시고, 이게 솔직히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만드시는데 조금 밸런스가 조금 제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그래서 연습용 도안이다. 그냥 혹시라도 이게 마음에 드셔가지고 만들고 싶으시면 참고하시라고 도안은 공개하겠습니다. 자, 리리아주를 사용을 했는데 집에 그 회색 실이 남아있는 게 리리아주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요즘 실을 구입을 안 해가지고 전 대량 구매하긴 했습니다. 오면은 이제 요거 만들어야지. 자, 또 뭐 말이 많았네요. 5호하고 1호 사용했거든요. 리리아주는 이제 실을 여기에 다 몰빵해가지고 남은 게 없어요. 자, 이렇게 했고, 자, 귀? 그냥 도안 한번 읽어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귀 사슬 3코 뜬 다음에 5호 사용해가지고 사슬 3코 뜬 다음에 2단에서 빼뜨기 한번, 긴뜨기 한번, 한길 긴뜨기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뾰족 2개 만들어줍니다. 얼굴 문양 한 가닥, 하얀색 한 가닥 뽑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사슬뜨기로 24코 진행한 다음에 기둥 하나 쓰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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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 면적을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거는 나중에 솔직히 말해서 여기 부분 그냥 채워주는 느낌이고, 이제 얘를 이제 꼭지점에 딱딱 한 가닥 뽑아가지고 이렇게 문양을 잡아가지고 그 안을 채우시는 거예요. 자수 놓듯이 아주 빡셀 겁니다. 자, 흰 눈은 이 바깥쪽 흰자 그 한 가닥 일단 원형뜨기 16코 떠가지고 가운데를 쭉 잡아다닐 때 그냥 널널하게 잡아다녀가지고 어차피 가운데는 검은색이 덮을 거기 때문에 검은 눈 한 가닥이, 검은색 한 가닥이고요. 일단 원형뜨기 10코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하얀 눈 위에 붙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하얀색 부분은 이렇게 그 하얀색 실이 나와가지고 묶어주고 나가고 뭐 어거지로 만든 부분이고요. 배 문양 일단 한길 긴뜨기 이게 2로 사용해요. 한 가닥은 2로 사용합니다. 한길 긴뜨기 14코 원형뜨기로 해준 다음에 슈슝. 자, 2단 28코로 늘려줍니다. 한길 긴뜨기. 그렇게 해서 준비하고요. 노란 방울 그 두 가닥 뽑아가지고 1단 원형뜨기 5코 해가지고 위에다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빨간색 얘는 그 닦기, 머리 닦기로 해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실 두 개를 해가지고 빨간색을 그래가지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느낌 있게, 응? 터그놀이하게. <laughs> 아무 말 대잔치네. 죄송해요. 자, 8 본격 자기 만족 방송. 제가 원하는 거 <laughs> 만들고 원하는 대로 방송하기. 미안합니다. 자, 8 일단 원형뜨기 하얀색으로 흰색, 그리고 2단에서 회색으로 갈아타면서 2단에서 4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5코, 그리고 꼬리 1단 원형뜨기 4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4단까지 4코 하나 준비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 했다. 본체로 들어갑니다. 1단 원형뜨기 8코, 16코, 24코, 32코, 32코. 그리고 6단에서 4코 더 늘려주면서 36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9단까지 36코, 그리고 10단 32코, 11단 24코로 줄여줘요. 자, 이때 이제 얼굴 부분 다 이제 만들어 놓은 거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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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해주시고, 이제 자수 놓을 거 놓으시고, 아, 이게 빡세요. 이 흰색 채워주는 게 조금 빡세더라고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렇고 이제 눈 부분 잡아가지고 해주시고 요렇게 수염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12단 빼뜨기 한번 진행하시고 13단부터 19단까지 늘리거나 줄임없이 24코, 그리고 다리 부분 8코 8코 이렇게 잡아가지고 1단 회색으로 한번 가고 2단 흰색으로 갈아타면서 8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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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팔 부분 뿅뿅 달고, 자, 꼬리 달고 손 평평평 채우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마무리 해가지고 푼짱 완성. 솔직히 마음에 쏙 들진 않거든요. 근데 계속 보다 보면 정이 좀 가. 정이 많이 가진 않고 조금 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다음번에 이제 실이 도착하면 저는 실은 거의 다 인터넷 최저가 검색해가지고 삽니다. 실 조금 두꺼운 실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생산까지는 아니어도 이 당분간은 네코오지 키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음에 들겠냐고요. <laughs> 자기만족 방송인데. <laughs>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지요. 아니어도 뭐 어쩔 수 없어요. 강요는 하지 않을게요. 자, 여러분 그럼 네코오지 푼짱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